고서를 읽어주는 서생 동국사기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려사기인데 고려의 역사를 좀 조선시대보다 아, 삼국시대보다 좀 아는 게 좀 부족해서 조금 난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좀 내용을 알고 이렇게 읽어 나가는 거하고 모르고 읽어 나가는 거하고는 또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아는 만큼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태조 창업 급 성종 정치. 고려 태조 왕건 위 궁예 장 정벌 제주 위덕 일성 인심 복종이 예 무도 일심의 신라 경명왕 원년 거금 구백팔십구 년야 건 기장 홍유 배현경 신숭겸 복지겸 등 예 사저 욕 위 추대 건 부종 부인 유씨 은희 갑피건 신 사 제장 옹출 즉 왕위 국호 고려 건원왈 천수이 논상 저신 공명 공 명년 정도 송악 경기도 개성부 이 창궁궐 치 삼자 육관 구시 분 오부 치 육이 추호 조고 략정 기초야 항 신라 평후 백제. 토로 한번 붙여볼까요? 음, 고려 태조 왕건이 위 궁예 장수하여 정벌 제주 하니 위덕이 일성하여 인심이 복종하고 이예가 무도함이 일심으라. 신라 경명왕 원년에 원년이니 거금 구백팔십구 년야라. 건이 기장 홍유, 배현경, 신숭겸, 복지겸 등으로 예 사저하여 욕, 위, 추대, 건, 하니 부종하여 부인 유씨가 은희 갑피 건신하여 사 제장 옹 출, 즉 왕위 하고 국호를 고려라 하니 건원왈 천수 이 논상 적신공 하고 명년에 정, 국, 정도 송악 하고 이 창 궁궐 하고 치삼자 육관 구시 분 오부 하고 치 육이 하고 추, 호, 조고 하니 약, 정, 기초, 야라. 태조의 창업과 성종의 정치. 고려 태조 왕건이 궁예의 장수가 되어 여러 주를 정벌하니 위엄과 덕이 날로 성하여져 사람의, 사람들이 마음으로 복종하고 궁예가 무도함이 날로 심하여졌다. 신라 경명왕 원년 이니 지금으로부터 구백팔십구 년 전의 일이다. 왕건이 어, 기장, 그러니까 이제 기마병이네요. 기마병의 장수, 홍유, 배현경, 신숭겸, 복지겸 등으로 사저에 나아가 추대, 왕건을 추대하여 세우고자 하였는데 따르지 않으니 부인 유씨가 몰래 갑주를 왕건의 몸에 입히고 여러 제장들의, 제장들이 옹립하여 나아가 왕위에 즉위하고 국호를 고구려라 하였다. 왕건이 뭐 원활, 원활, 우두머리, 첫 번째로 한 말? 아무튼 원활, 하늘이 주다. 여러 신들의 공을 예, 논하여 상을 주니, 하늘이 주는 것이니, 여러 신하들의 공을 논하여 하늘이 준 것이고, 명년에 송악으로 천도하였다. 그러니까 지금의 이제 개성이네요. 송악으로 천도하였다. 궁궐을 창건하고 세 가지를, 세 가지인 육관, 구시, 그러니까 이제 절사, 관청시 하기 때문에 이제 구시겠죠. 구시와 오부를 나누고 유기를 설치하고 조상들의 를 상고하여 시호를 추존하니 대략 기초를 정립하였다. 이 정립한 게 이제 신라가 항복을 하고 그러한 후에 백제를 평정한 이후네요. 음, 그때 사극에서 봤을 때도 세조가, 아, 세조가 아니고 이방원, 태종, 태종이 이제 형제의 난을 거사를 할 때 그 부인 민씨가 그 갑주를 몰래 입혀가지고 보내는 사극을 본 기억이 나는 게, 왕건한테 몰래 이렇게 갑주를 입혔다라고 한다는 게, 음, 좀 공통점이 있어서 뭐 큰 대업을 이룰 때는 항상 그 안사람의 내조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좀 볼 수가 있어서 한번 생각, 생각해보게 되네요. 그렇게 하였고, 왕이 되니까 이제 그 전 오대조까지 이렇게 시호를 내려서 뭐 시호를 한 걸 또 알고 있고, 이성계 역시 조선을 창업을 할 때 그 조상 오대조를 또 이렇게 시호를 내려서 왕업의 기틀을 다졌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